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을 방문한 우크라이나 장교가 현재 대한민국의 천궁투를 수입하고 싶다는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국제협력관실 소속 페트로야첸코 소령은 대한민국을 방문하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보여지는 드론의 활약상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방공체계를 담당하는 천궁투와 포탄 그리고 드론이 매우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대한민국에게 대드론 무기와 관련하여 대기업의 장비를 수출해달라는 요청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러시아와의 관계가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중소기업의 제품을 수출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는 고도 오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무기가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이를 충족시키는 무기는 신궁과 천궁밖에 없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이미 이 무기를 실전 배치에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필요하다고 요청을 하게 된다면 생산만 하고 운송만 하면 됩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대탄도 미사일 시스템이 매우 부족한 상태이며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을 지원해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대탄도 미사일을 생산하는데 큰 차질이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를 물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탄도 미사일을 개발하고 생산, 수출하는 나라는 미국, 이스라엘, 중국, 러시아 그리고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적대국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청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며 현재 이스라엘의 경우 아이언돔과 함께 방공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량을 수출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크라이나는 대한민국에게 대방공 무기를 수출해달라는 요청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펼쳐지는 드론의 유용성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인 제블린은 현재 한 발에 약 십만 칠천오백 달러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개발한 대전차 미사일 스키프는 이십칠만 오천 달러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드론의 경우 대당 오백 달러밖에 안 합니다. 초기 드론의 타격 범위는 삼에서 오 킬로미터였으나 현재 배터리 용량을 키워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비행하여 타격할 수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의 경우 통상 이에서 삼 킬로미터를 유효사거리로 판정하고 있지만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 일 킬로미터 이내에서 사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전차 미사일을 운용하는 사수는 전차 사거리 내에 있기 때문에 위험에 노출되어 드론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드론 한 대로 전차를 파괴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단 한 기로도 파괴를 할 수 있지만 여러 개의 드론을 연속적으로 타격시켜야 더욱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연속적으로 해봐야 최대 십 대이며 이는 오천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경우 현재 하루 최소 수백 대에서 최대 천 대 이상 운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일 약 일주일 동안 드론으로 전차 삼십삼 대, 장갑차 삼십칠 대, 트럭 사십일 대, 연료 창고 열일곱 개, 야포 육십구 문, 박격포 십 문 등을 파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적된 수치의 경우 러시아 장갑 차량을 약 이만 오천칠백 대 정도 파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드론을 현재 분대 수준 정도에서 운용할 수 있도록 많이 보급하고 있다 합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지는 드론의 활약에 대해 대한민국은 미리 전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분대 단위로 보급을 하여 국방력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이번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